안녕하세요. 더성형외과 옥재진입니다. 요즘에 가슴 성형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가슴을 크게 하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저기 정보도 워낙 많고 혼란스럽고 어떻게 내가 계획을 짜고 수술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는 게 올바른 건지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슴 확대 수술의 계획에 대해서 무엇을 고민하고 어떤 과정으로 결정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내가 도대체 가슴이 얼마나 커지면 좋은 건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은 브라 사이즈를 가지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브라라는 거는 회사마다 다르고 A컵, B컵 이런 컵으로만 우리가 사이즈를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저희는 몇 가지 사진들을 쭉 보여줍니다. 대략적인 본인의 선호를 일단 파악을 하고요. 첫 번째로 가슴의 영역을 결정합니다. 가슴의 영역이라는 거는 우리 몸 중에서 가슴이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에요. 가슴이 굉장히 작다면 영역도 작고, 가슴이 커지려면 이 영역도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 어느 정도의 바람직한 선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깥쪽으로 가슴이 얼마나 치우쳐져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바깥쪽으로 가슴이 약간 나오는 게 뭔가 옆라인에 굴곡을 줘서 좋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팔이 걸려서 싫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선호를 결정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슴 아래쪽은 어디에 위치하는 게 좋을지, 가슴의 위쪽 시작점은 어디에 위치하는지 좋을지를 결정하면 가슴의 영역이 결정이 됩니다. 그 다음은 가슴의 모양입니다. 사실 가슴의 영역이 결정되고 안쪽은 어디까지 바깥쪽은 어디까지 그러면 그것도 모양에 관계된 일이긴 한데요. 주로 우리가 생각하는 모양은 가슴의 옆모습이죠. 한참 물방울 보형물이 유행했을 때 아, 윗볼록은 없으면서 가슴이 아래쪽에 풍만해 보이는 게 좋다고들 생각을 했고요. 최근에는 사실 위쪽에도 어느 정도의 볼륨감이 있는 게 보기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가슴 확대 수술은요, 겨드랑이 절개도 하고 유륜 절개도 하고 많이 하는데요. 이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장 대표적인 수술이 가슴 밑선으로 하는 수술과 겨드랑이로 수술을 하되 내시경을 이용해서 하는 수술로 나뉠 수 있습니다. 뭐가 좋은 거냐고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첫 번째, 의학적 필요에 의해서 유리한 것들이 있어요. 밑선을 교정을 해야 된다, 가슴의 아래쪽을 많이 부풀리게 해야 된다, 이런 경우는 이제 밑선이 조금 더 유리하고요. 부유방을 같이 한다, 위쪽에 가슴에 뭔가 수정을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나는 아래쪽에 흉터가 있는 게 싫다, 수술하는 건 남들이 몰랐으면 좋겠다, 나는 흉터가 겨드랑이에 있으면 좋겠다, 겨드랑이를 선호합니다. 유륜은 굉장히 시야가 좋아서 이전에 많이 사용이 됐던 방법이긴 합니다만 한 가지 약점이 있죠. 유두 유륜 주변엔 세균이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수술로 우리가 초이스로 선택하지는 않고, 재수술의 경우에 아, 처진 가슴을 좀 위로 올려야 되겠다, 그러면 유륜으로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보형물을 결정을 합니다. 똑같은 보형물의 젤이지만 제형물이 일단 좀 물컹한 게 있고 좀 단단한 게 있습니다. 보형물의 젤이 좀 물컹하면 만졌을 때 저항이 없을 거고요. 좀 그래도 하다하다 그러면 뭔가 좀 저항이 느껴질 겁니다. 대신에 좀 탄탄하고 탄력이 있는 느낌이 들겠죠. 두 번째는 이제 충전율인데요. 제가 보기에 엄밀히 백 퍼센트 필링되어 있는 거는 없습니다. 이 필링, 충전율이 보형물보다 차이가 납니다. 충전율이 낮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눌렀을 때 저항이 없어서 소프트합니다. 단점은 뭘까요? 그러면 보형물이 다른 데로 갈 가능성이 좀 더 많은 것이죠. 충분한 돌출 정도를 나타내는 데는 보형물의 충전율이 낮거나 또는 젤이 너무 힘이 없으면 불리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 좋은 건 없는 거죠. 오늘은 가슴 확대 수술의 일반적인 계획을 짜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좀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